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You're my chemical hype boy. Narcissistic, my girl, love it. 서로를 비춘 밤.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I'm fearless.
작년 이천이십이 년 K-pop은 감히 사 세대 걸그룹의 시대라고 정의해도 될 만큼 신인 걸그룹의 엄청난 활약이 두드러진 해였는데요. 여러분도 느끼셨나요? 비교적 아쉬웠던 신인 남자 그룹 부분과는 달리 신인 여자 그룹 신인상 자리를 두고서 과연 누가 신인상을 차지하게 될지 많은 네티즌의 의견이 오고 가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치열한 경쟁이 업계에서도 증명되듯 올해 초 열린 삼십칠 회 골든 디스크 어워즈에서 뉴진스, 르세라핌, 아이브가 신인상 공동 수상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 누구의 눈으로도 보이는 kpop을 이끌어갈 쟁쟁한 사 세대 여자 idol 그룹을 더욱 자세히 알아볼까요? 지금부터 달고나 태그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요즘 대세 걸그룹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모두가 이 그룹을 떠오르지 않을까 싶은데요. 뉴진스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에 데뷔한 어도어 소속의 오 인조 걸그룹입니다. 멤버는 민지, 하니, 다니엘, 혜린, 혜인으로 구성됐으며 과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아트디렉터로 근무하며 덕후들 취향 저격을 하던 민희진이 하이브 체제 아래 레이블 어도어를 설립해서 제작한 걸그룹으로 유명하기도 하죠. 뉴진스는 데뷔와 동시에 Attention을 시작으로 Hype Boy, Cookie로 뜨거운 반응을 이끌었으며 역대 걸그룹 데뷔 앨범 초동 일 위 기록까지 찍은 무서운 괴물 신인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최근 발매된 Ditto와 오엠지로 멜론 차트를 한 번 더 휩쓸었으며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스트리밍 업체 스포티파이에서 역대 kpop 여성 아티스트 중 최다 미국 스포티파이 스트리밍 일 위를 차지하는 신기록도 세웠다고 해요. 전원이 비주얼 멤버로도 손색 없을 만큼 모두 매력이 뛰어나고 실력 또한 출중하기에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걸그룹인데요. 올 초부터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면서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게 만들어준 만큼 다음 활동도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또 잘나가는 신인 걸그룹 하면 이 그룹을 떠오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바로 아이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에 데뷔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육 인조 걸그룹인데요. 멤버는 안유진, 가을, 레이, 장원영, 리즈, 이서로 구성됐습니다. 아이브의 노래를 들어보면 컨셉 중 가장 두드러지는 것이 자기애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 눈에 비친 나를 사랑하게 되거든. Narcissistic, my I love it. 두 번 세 번 피곤하게 자꾸 질문하지 마. 내 장점이 뭔지 알아. 바로 솔직한 거야.
이처럼 자신감 넘치는 아름다운 소녀 이미지를 구축하는 차별화된 컨셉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그룹입니다. 그룹명인 아이브도 I have의 축약형 아이브에서 유래됐으며 우리가 가진 것들을 모두 당당히 보여드리겠다라는 포부를 가졌다고 해요. 또 다른 특징으로는 멤버들의 평균 신장이 백육십구 점 이 센티미터로 모두 키가 크고 비율이 뛰어나 키다리돌이라는 별명도 있다고 해요. 일레븐, LOVEDIVE, After LIKE로 연속 대박이 나면서 멜론 뮤직 어워드, 마마 어워즈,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신인상과 대상을 동시 수상하는 대기록을 보여줬으며 한 해의 세 개의 시상식에서 신인상과 대상을 동시 수상한 최초의 아티스트가 됐습니다. 최근에는 아이엠과 키치로 컴백을 했는데요. 올해는 또 얼마나 대단한 활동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요즘 핫한 신인 걸그룹 하면 이 그룹을 빼놓을 수 없죠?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에 데뷔한 소스뮤직 소속의 오인조 걸그룹 르세라핌입니다. 하이브와 산하 레이블 소스뮤직이 협력해 처음으로 론칭한 걸그룹인데요. 멤버는 사쿠라, 김채원, 허윤진, 카즈하, 홍은재로 구성됐으며 세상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두려움 없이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자기 확신과 강한 의지를 내포하며 방시혁 의장이 직접 그룹 이름을 작명하기도 했습니다. 우리에게 이미 익숙한 멤버들이 있죠? 사쿠라, 김채원, 허윤진은 걸그룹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사십팔 출신으로 사쿠라, 김채원은 이천이십일 년 활동 종료한 아이즈원의 멤버이기도 하는데요. 데뷔곡 Fearless를 시작으로 Antifragile까지 나오는 곡마다 뮤직비디오 일억 뷰를 보유한 최초이자 유일한 그룹입니다. 최근 Unforgiven으로 컴백을 하면서 음반의 초동부터 백이십오만 장이 돌파하고 수많은 음악방송 일 위를 기록 중입니다. 앞으로의 기록들이 더욱 기대되네요. 이렇게 한 그룹도 빠짐없이 모두 대단한 기록을 세우고 있을 만큼 사 세대 걸그룹의 치열함이 대단한데요. 올해도 걸그룹상의 주인공을 두고 뜨거운 경쟁이 펼쳐질 것을 예고하면서 kpop은 더욱 다채로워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좋은 노래, 뛰어난 비주얼, 좋은 실력으로 우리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는 사 세대 걸그룹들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 세대 걸그룹을 응원하고 있나요? 지금까지 달고나 태그였습니다.
Forgiven, yes, I was bleeding. 힘없이 늘 져야만 했던 싸움. But I rise. 파란